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대신야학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이 회 고등학교 졸업학력 검정고시 응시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과학 과목 어, 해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확대 좀 하겠습니다. 자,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발전 방식은 발전 방식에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태양전지를 사용하여 태양빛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직접 전환하며 일조량에 따라 전력 생산이 달라질 수 있다. 자, 이거는 태양광 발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정답은 사 번이죠. 자, 그림과 같이 마찰면이 없는 수평면에서 질량이 이 킬로그램의 물체가 육 미터 per second 일정한 속도로 이동할 때 이 물체의 운동량의 크기는, 운동량은 질량 곱하기 속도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 곱하기 육 하면 이, 육, 십이. 정답은 일 번이 되겠죠. 다음 설명에서 기역에 공통으로 해당하는 것은 코일 근처에서 자석을 움직이면 코일에 전류가 유도되는데 이러한 현상을 땡땡땡이라고 합니다. 전류가 유도됐대요. 보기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 아니고 이 번 아니고 사 번 아니고 전류가 유도됐다. 전자기 유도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변압기도 마찬가지로 전자기 유도를 이용한 그러한, 어, 그러한 것입니다. 자, 사 번. 그림은 수평방향으로 던진 공의 위치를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나타낸 것이다. A와 B 지점에서 물리량이 같은 것만을 보기에서 물리량이 같은 것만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자, A와 B 지점 여기 있네요. 가, 중력 가속도는 십, 십 미터이고, 어, 공기 저항은 무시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공의 수평 방향의 속력, 그렇죠? 두 개가 동일할 겁니다. 공기 저항이 없으니까요. 공의 연직 방향의 속력 아닙니다. A보다 B가 더 빠를 거예요. 더 아래에 있으니까요. 그럼 니은은 틀렸고, 디귿, 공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 요거는 중력만 작용합니다. 지금 A나 B나 동일하게 그렇기 때문에 힘의 크기가 동일하다고 볼 수 있어요. 정답은 기역 디귿에서 사 번입니다. 자, 오 번. 어떤 열기관이 칠십오 줄의 열 에너지를 공급받아서 외부에 십오 줄의 일을 하고 육십 줄의 열 에너지를 그냥 방출했대요. 이때의 열 효율은 얼-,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럼 칠십오 줄이 들어오고, 어, 십오 줄의 일을 했답니다. 곱하기 백을 하면 오분의 일이 되죠. 그래서 정답은 이십 퍼센트가 됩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예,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은 그래핀에 대한 설명이다. 기역에 해당하는 것은 전기 전도성이 뛰어나다. 땡땡땡 원자가 육각형 모양으로 배열된 평면 구조이다. 무슨 원자일까요? 탄소 원자죠. 그래핀은 탄소로 만들어진 물질입니다.
자, 칠 번. 다음은 원자의 전자 배치를 나타낸 것이다. 십삼 족 원소는 어, 족이라는 거는 십삼 족은 원자가 전자의 개수가 세 개예요. 그렇기 때문에 원자가 전자가 세 개인 것만 찾으면 되겠습니다. 어, 정답은 삼 번이죠. 얘가 하나, 둘, 세 개. 세 개가 있습니다. 자, 팔 번 그림은 주기율표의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원소 가라의 가라 중 가장 바깥 전자 껍질의 개수가 여덟 개이고 반응성이 거의 없는 것은, 자, 여덟 개 찾으면 요거는 십팔 족 원소죠. 십팔 족 원소는 이렇게 나 하나 있습니다. 얘가 반응성이 거의 없어요. 원자가 전자가 여덟 개로 꽉 차 있거든요. 그래서 더 이상 반응을 잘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죠. 이온결합 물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자, 산소기체가 해당한다. 산소기체는 공유결합입니다. 수용액 상태에서 전류가 흐른다. 맞죠? 양이온과 음이온의 전전기적 인력에 의해 생성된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정답은 니은 디귿에서 사 번입니다. 다음 중 물에 녹아 염기성을 나타내는 물질은 염기성 뭘까요? 염기성은 오에이치죠. 오에이치. 그래서 수산화 칼슘 해가지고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어, 나머지 일 번, 삼 번은 산이에요. 자, 십일 번. 수산화 그림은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에 A 수용액을 넣어서 중화 반응시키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A에 해당하는 것은, 자, 볼게요. 이건 어떻게 푸, 푸, 푸는 거냐면, 자, A 얘가 들어왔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변화가 됐다고 합니다. 근데 한번 볼게요. 뭐가 생겼는지 보겠습니다. 아니, 일단 뭐가 그대로 같은 것부터 삭제를 해볼게요. 삭제. 그래서 뭐가 더 들어가는지를 확인해 나, 나가는 겁니다. 나트륨, 나트륨 그대로 있었죠? 자, 오에이치 하나, 오에이치 하나 삭제를 했어요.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봤을 때 요 오에이치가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럼 씨엘이 처음 생겼죠? 씨엘, 씨엘이 생겼고요. 에이치 투 오, 에이치오, H가 추가로 하나가 생겼죠? 그럼 H에서 에이치씨엘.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십이 번. 다음 화학 반응에서의 반응 물질 중 산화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산화되는, 산화라는 거는, 어, 산소와 결합하거나 전자를 잃어버리는 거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두 가지 사례죠. 그러면 산소와 결합되는 게 뭘까요? 자, 이 친구는 이렇게 됐어요. 산소를 빼앗겼죠. 그럼 이 친구는 아니에요. 자, 요 친구 볼게요. 요 친구는 이렇게 됐어요. 어? 산소가 붙었네요. 그럼 요 친구가 산화됐다고 볼 수 있네요. 정답은 이 번입니다. 십삼 번. 다음 설명에서 기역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같은 종의 무당벌레 개체군에서 겉날개의 색과 반점 무늬가 개체마다 달라지면 땡땡땡이 증가한다. 저게 뭐, 이게 뭘까요? 대멸종 아니고 외래종 도입도 아니에요. 서식지 단편화도 아니고요. 유전적 다양성이 증가한다. 정답은 사 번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십사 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물질은, 해당하는 물질은 뭘까요? 핵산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체이다. 염기 및 당과 인산으로 구성되어 있다. 자, 핵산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체는 우리가 뉴클레오타이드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뉴클레오타이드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 그림은 세포 내 어, 유전정보의 흐름을 나타낸 것이다. 기역과 니은에 해당하는 것은 어, 디엔에이가 알엔에이가 되고 알엔에이가 단백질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는 번역으로 볼 수 있겠고 여기는 전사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기역은 전사, 자, 전사, 어, 니은은 번역 해서 이렇게 어, 삼 번으로 정답을 보면 되겠습니다. 십육 번 그림은 세포막의 구조와 세포막을 통한 물질 A와 B의 이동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모두 고른 것은 이라고 물어봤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어, A는 막단백질을 통해 이동한다. A는 막단백질, 그렇죠? 지금 이쪽 이걸 통해서 이동하고 있네요. 맞네요. B는 인지질 사이로 확산한다. B도 인지질을 통해서 맞네요. 맞았어요. 세포막은 막단백질로만 구성되어 있다. 지금 요만큼이 다 사-, 세포막이죠. 그죠? 자, 그런데 얘가 막단백질로만 되어 있나요? 여기는 막단백질이지만 여기는 인지질로 되어 있어요. 인지질. 그렇기 때문에 이걸로만 되어 있다. 요거는 틀린 말이에요. 그래서 디귿은 틀렸으니까 정답은 기역 니은에서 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설명에서 기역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항생제를 반복적으로 사용하다 보면 세균 집단 내에 항생제 내성으로 비, 세균의 비율이 증가하게 된다. 이러한 현상은 다윈의 땡땡땡으로 설명할 수 있다. 여기서는 다윈의 자연선택입니다. 자연선택. 어, 자연선택에 의해서, 어, 강한 사람은 살아남고, 어, 그 환경에 적응을 잘 못하는 사람은 죽는다라는 그런 의미이죠. 그래서, 어, 일부 세균의 비율이 증가하게 됐으면 이건 자연적으로 얘네들만 강하게 살아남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십팔 번 다음 설명에서 밑줄 친 기역 니은에 해당되는 생태계 구성 요소는 한 그루의 땡땡땡을 관찰했더니 햇빛을, 어, 강하게 받은 잎이 약하게 받은 잎보다 두꺼운 것이 확인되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어, 기역, 참나무는 생산자예요, 소비자예요? 생산자죠. 광합성을 하는 거는 생산자라고 이야기했어요. 생산자. 생산자고 햇빛, 햇빛은 그 비생물적 요인에 해당되죠. 그러면, 어, 기역에 생산자가 들어가야 되고 니은에 비생물적인 요인이 들어가야 돼서 정답은 이 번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림은 어떤 안정된 생태계의 개체수 피라미드를 나타낸 것이다. 이 생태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모두 고른 것은, 자, 기역 A는 일 차 소비자이다. 그렇죠. A는 일 차 소비자예요. 맞습니다. 참새는 B에 해당한다. 아니에요. 자, 이 그림을 어떻게 보는 거냐면 여기는 생산자죠. 그리고 여기가 일 차 소비자, 그 일 차 소비자를 잡아먹는 애들이 이 차 소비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 참새는 B에 해당한다? 아니에요. 참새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자, 디귿, 상위 영양 단계로 갈수록 개체수는 증가한다. 아니죠. 이렇게 될수록 좀 좁아지고 있어요. 오히려 증가가 아니야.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어, 일 번, 기역, 기역 일 번입니다. A는 일 차 소비자이다. 그 다음 문제 어, 이십 번입니다. 다음 설명에서 기역에 공통으로 해당하는 것은 지구의 지각을 구성하는 암석은 주로 규소와 땡땡이, 땡이가 결합한 규산염 광물로 이루어져 있대요. 규산염, 규산, 규소 플러스 산소죠. 그래서 정답은 산소 삼 번입니다. <clears throat> 이십일 번 다음 설명에서 기역 니은에 해당하는 것은 태양 중심부에서는 땡땡땡 원자핵 네 개가 융합하여 땡땡땡 원자핵 한 개로 변환되는 수소 핵융합이래요. 자, 그러면 여기는 수소가 되겠죠. 수소 네 개가 모여서 여기는 뭐가 될까요? 헬륨입니다. 헬륨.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십이 번 그림은 어느 해역의 깊이에 따른 수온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A에서 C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모두 고른 것은, 자, A에서는 기공과 상호작용이 일어난다. 맞습니다. 어, 바다 표면에서는 바람이 부니까 그 파도도 치고요. 걔네들끼리 물이 섞이기도 합니다. 자, B에서는 깊어질수록 수온이 높아진다. B가 여기인데요. 깊어질수록 수온은 낮아지고 있죠. 그래서 니은 틀렸습니다. C는 수온 약층이다. C는 심해층이에요. 심해층. B가 수온 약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기역해서 일 번입니다. 자, 이십이 번 그림은 A, 그림의 A, B는 판의 경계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모두 고른 것은, 자, A는 발산형 경계이다. 어, A는 발산이 아니고 수렴이죠. 자, B에서는 판이 생성된다. 네, 맞습니다. A, B에서는 모두 해구가 발달한다. 아니에요. A는 해구가 맞습니다. 네, B는 해구가 아닙니다. 그래서 정답, 디귿은 틀렸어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에서 니은입니다. 그림은 서로 다른 지질시대 A에서 C의 표준화석을 나타낸 것이다. 오래된 시대부터 순서대로 나타낸 것은, 자, 한번 볼게요. 삼엽충은 언제예요? 고생대죠. 암모나이트는 중생대입니다. 매머드는 코끼리라고 했죠. 요거 현재라고 보시면 돼요. 현재라고. 그래서 신생대. 그래서 고중신에서 오래된 순서는 A, B, C입니다. 정답은 일 번이죠. 다음 현상을 일으키는 지구 시스템의 주된 에너지원은 지진과 화산활동, 맨틀 대류를 일으켜 판을 이동시킨다. 이게 어디야? 다 땅 내부, 지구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이네요. 그럼 조력도 아닐 거고, 풍력도 아닐 거고, 바이오도 아닐 거고, 정답은 사 번 지구 내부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검정고시 응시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어, 정답 확인하시고 푹 쉬었다가 어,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